안녕하세요, 우리 연습 니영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미야자키 현 광고를 통해서 청해 연습 및 문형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막 없이 볼까요? 스타さんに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県はを訪れる世界中のゴルファーに最高の旅を提供する 宮崎表屋宣言をします準備を始めますよし宣言が出たす。 おもてなし。 私たちはゴルフを愛するお客様をおもてなしの心でお待ちしています宮崎県이번에는자막バージョン입니다宮崎県知事のコーノです 皆さんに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宮崎県は宮崎を訪れる世界中のゴルファーに最高の旅を提供する宮崎おもてなし宣言をします準備を始めますよし、が出宣言が出たぞ<ー>宣言が出たぞ宣言出たぞ、ちゃんと発表おもてなし,おもてなし 私たちはゴルフを愛するお客様をおもてなしの心でお待ちしています。宮崎県。ヒョン様の説明と함께見ていきましょう。宮崎県知事のコーナーです。知事、日本の県の代表を指します。県は韓国の道単位と考えてください。 미야자키 현 지지의 코너です. 皆さんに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皆さん, 여러분 모두. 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 전하다 주다에리를 겸양어 공식에 넣어서요. お伝えする로 만들고 여기에 뭐뭐 하고 싶다 따이를 붙인 표현입니다. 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 제가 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라는 의미입니다. 宮崎県は宮崎を訪れる世界中のゴルファーに。 오토즈레르, 방문하다. 世界中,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한자 가운데 중자는요, 세 가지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낙하라고 읽으면 속 안, 추우라고 읽으면 뭐뭐 중도중, 주우라고 읽으면 전체를 의미합니다. 골퍼, 골퍼. 미야자키현은 미야자키를 오도즐 세계 중의 골퍼에 최고의 탈이를 제공하는 최고, 최고 탈이 여행 제공하는 제공하다. 최고의 탈이를 제공하는 미야자키, 오모테한 선언을 합니다. 오모테 나시는요 대접 환대라는 뜻으로 2013년 IOC 총회에서 손님에 대한 일본인의 환대를 표현하는 단어로 소개되었습니다. 생견 선언 미야자키 엄대야 선언을 심합 준비 준비 스스める 진행하다 준비하겠습니다. 테타조 나오다 대리의 과거형인 됐다에 종조사 조가 붙은 표현인데요. 조는 흔히 남자들이 사용하며 강한 다짐, 주장을 나타냅니다. 아! 으때요 듣는 이에게 강하게 말하는 말투입니다. 맞대 쪼또 맞대. 족 또는 조금, 맞대는요 기다리다 맞지 가벼운 명령형에 테를 붙여서 맞대.

お客様 고객사마, 손님私たちはゴルフを愛するお客様をおもてなしの心でお待ちしていますお待치していますきだ기다리ちるきだりだまちるき오마だまちるきだりだまちるきだりだまちるきだりだまちるきだりだまちるきだ오だまちるきだりだまちるきだりだま 단어 정리입니다. 뜻타에르 전하다, 전달하다. 오토즈레르 방문하다. 세카이주 전 세계. 타비 여행. 데이케오스르 제공하다. 오모테나시 대접 환대. 생갱 선언. 스스메르 진행하다. 宮崎県知事の河野です皆さんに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宮崎県は宮崎を訪れる世界中のゴルファーに最高の旅を提供する宮崎おもてなし宣言をします準備を始めますよし、宣言が減らせ おもてなし。 私たちはゴルフを愛するお客様をおもてなしの心でお待ちしています宮崎県宮崎県知事の河野です皆さんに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宮崎県は宮崎を訪れる世界中のゴルファーに最高の旅を提供する 宮崎おもてなしし宣言をますおももててななししししお到着しました 私たちはゴル는 골프를 る아客様をお를てなし는心でお待ちしています宮崎県는 골프를 좋아하는 골프를 는골를좋는를는는가